한 주간의 스포츠 이슈를 정리해주는 뉴스서울입니다. 지난 10월 19일부터 25일까지의 이슈는 송성문 막말 논란, 야구대표팀 중국의 역전패, 손흥민 발롱도르 후보 선정입니다. 키움 내야수 송성문이 지난 23일 잠실구장에서 열리는 한국시리즈 2차전을 앞두고 포털 사이트에 올라온 한국시리즈 영상 사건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앞서 송성문은 지난 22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과의 한국시리즈 1차전 중 더그아웃에서 상대 선수들을 향해 조롱 및 비하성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한편 이날 경기를 앞두고 키움 김상수는 팀을 대표해 두산 오재원에게 사과를 전했습니다. 한국 야구대표팀이 중국에 역전패하며 2020년 도쿄올림픽 최종 예선 진출 티켓을 손에 넣지 못했습니다. 한국은 지난 20일 대만 타이중 인터콘티넨탈 구장에서 열린 제29회 아시아 야구 선수권 대회 중국과의 3, 4위전에서 6대8로 역전패했습니다. 이날 경기에 도쿄올림픽 최종 예선 티켓이 걸려 있었는데요. 4위로 대회를 마치면서 최종 예선 출전 자격을 손에 넣지 못했습니다. 한국 야구 대표팀이 도쿄올림픽에 가기 위해선 오는 11월에 열리는 프리미어 12에서 일본을 제외한 아시아, 오세아니아 국가 가운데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두는 방법만이 남았습니다. 한국 축구를 대표하는 손흥민과 이강인이 각각 세계 최고 축구 선수에게 수여되는 발롱도르와 21세 이하 발롱도르격인 코파 트로피 최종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지난 22일 프랑스 축구 전문 매체 프랑스 풋볼은 공식 채널을 통해 2019 발롱도르 최종 후보 30인과 최고의 영플레이어에게 주는 코파 트로피 후보 10인을 공개했는데요. 앞서 발롱도르 후보자가 50인일 당시 설기현과 박지성이 이 부문 후보에 오른 바 있습니다. 한편 2019 발롱도르와 코파 트로피의 최종 주인공은 오는 12월 2일 프랑스 파리에서 진행 예정인 발롱도르 시상식에서 발표됩니다.